알면 약이 되는 시간이죠. 데일리 건강 시작합니다. 오늘은 피부과전문의 한광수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한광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떤 주제 준비되어 있나요, 원장님?
네, 오늘의 주제는 사마귀입니다. 피부에 생기는 질환 중에선 여드름이 제일 많이 알려져 있지만 사마귀도 흔한 편입니다.
음, 네.
그런데 전염력이 있기 때문에 일찍 치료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오늘 사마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오늘 원장님과 함께 나눠볼 주제는 바로 사마귀입니다. 어, 이 사마귀 분명히 질환이긴 한데 사실 얼굴에 올라오는 뾰루지처럼 좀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든지 또 질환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원장님, 우선 사마귀 어떤 질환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사마귀는 그 접촉하거나 자가전염에 의해서 피부 표면에 국한돼서 증식해서 올라오는 바이러스성 피부 질환입니다.
음, 그럼 이 사마귀 몸에 왜 생기는 걸까요, 원장님?
네, 사마귀는 바이러스성 피부 질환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사마귀 바이러스, human papilloma virus에서 감염돼서 생기죠.
음,
사마귀 바이러스가 이렇게 피부 속에 침투해서 감염된 피부가 증식하면서 사마귀가 올라오게 됩니다. 손발, 얼굴 등에 주로 생기죠.
음. 근데 사실 사마귀가 참 속설이 많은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사마귀에 물리면 뭐 사마귀가 생긴다라는 얘기도 있고, 치료 안 받아도 그냥 놔두면은 자연스럽게 떨어져 나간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봤는데, 자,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생기는 질환이라는 거 이제 확실히 좀 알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바이러스에 왜 감염이 되는지 또 어떻게 감염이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사마귀는 이제 직접적인 원인이 아까 얘기했지만 사마귀 바이러스, human papilloma virus에서 생기, 생기죠. 근데 생길 때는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생길 수 있습니다.
아, 네.
면역력이 좀 강하면 좀 적게 생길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접촉이죠.
음.
접촉이 많이 되면 면역력이 강한 사람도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약해지면 좀 나타날 수 있는, 또 접촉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피부 질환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근데 그래서인지 좀 환절기 되면 면역력들 많이 떨어지니까 유독 사마귀 환자가 더 증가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사마귀 환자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최근 구 년간 사마귀가 두 배 정도 늘었습니다.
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의하면은 이천십 년에 한 이십오만 명 정도가 있었는데요.
음,
이천십팔 년에 약 오십만 명 정도의 사마귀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네.
이 중에 청소년이 비율이 사십팔 점 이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유독 그렇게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주로 잘 나타나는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네, 면역력이 약한 이유도 있지만 집단 생활을 많이 하죠. 그래서 접촉이 많아지기 때문에 발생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면역력도 약해지고 또 접촉이 잦아질 때 더 잘 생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사마귀를 갖고 있는 사람과 이렇게 접촉을 하면 바로 옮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직접적인 접촉이나 간접적인 접촉에 의해서 옮을 수 있는데요.
음.
근데 바로 만진다고 옮지는 않고요. 아까 얘기했지 잦은 접촉에 옮을 수가 있겠죠.
아, 잦은 접촉. 음, 그렇군요. 그럼 평상시에 면역력이 좀 좋은 분들은 잘 감염되지 않는 건가요?
어, 네, 감염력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
어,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좀 접촉이 많아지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사마귀가 손에 있는 경우도 손 한쪽에 있다가 같이 부딪히는 쪽에 예, 옮겨갈 수가 있겠죠.
아, 다른 손가락으로. 아, 그러면은 발에 사마귀가 났는데 그게 다른 신체 부위로 막 옮아갈 수도 있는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어,
발에 있는 경우도 있고 손도 같이 있는 경우도 있고 얼굴에 같이 있는 경우도 있죠.
뭐 만지거나 막 이렇게 옮아가는 거겠군요.
네, 그쵸. 어, 사마귀를 뜯거나 만져서 번져서 옮겨가는 겁니다.
음, 네. 자, 근데 이 사마귀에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종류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사마귀 종류는 가장 일반적으로 알려진 심상성 사마귀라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편평사마귀, 그 다음에 손발바닥사마귀, 그리고 생식기 사마귀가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럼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을 좀 보면, 오, 요 심상성 사마귀, 우리가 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마귀 같거든요.
네, 심상성 사마귀는 사진에서 보듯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사마귀를 얘기합니다.
네.
바이러스가 증식해서 도미 형식으로 튀어나오게 돼 있죠.
음, 네네.
주로 이제 손발톱에 제일 많이 생겨서 손발톱 사마귀라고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유형이다 보니까 좀 무심코 대수롭지 않게 좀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 이런 심상성 사마귀가 생기는 원인은 뭘까요?
네, 심상성 사마귀도 이제 바이러스성 질환이죠. 그래서 바, 그 사마귀 바이러스, human papilloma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접촉을 많이 해서 어, 번져갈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작게 올라와 있는 상태가 점차 더 커져, 작은 거에서 커져갈 수가 있습니다.
아, 네. 크기도 커지고.
다른 데도 여러 군데로 이렇게 번져갈 수가 있죠. 그래서 접촉을 제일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그렇군요.
심상성 사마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이들이 많이 생기지만, 예? 우리가 성인이 되면서 숫자가 좀 줄어들고, 성인이 되면서 감염력도 줄고 숫자도 좀 줄어갑니다.
음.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편평사마귀라는 거 있었거든요.
네.
이게 뭐 글자 그대로 이렇게 편평하게 생겨서 편평사마귀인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작고 평평해서 편평사마귀라고 불립니다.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작게 올라와 있죠? 그리고 평평해 보이죠?
아, 그러네요.
그래서 편평사마귀라 불리는 거고요.
음.
여러 가지 다른 질환하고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셔야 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크기가 작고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마귀랑 좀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좁쌀 여드름 또는 뭐 점, 검버섯 이런 걸로 좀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여드름이라고도 헷갈리고, 음, 그 다음에 검버섯 같은 거, 그 다음에 한관종 그런 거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음. 한관종. 아, 네.
그래서 이 자체는 표면을 보시면 끝이 우둘두둘합니다. 그걸 좀 확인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음.
보통 이제 치료가 뭐 쉽지는 않지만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확률도 좀 높습니다.
음.
그렇지만 번지면 치료를 일찍 하시는 게 좋겠죠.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발바닥 사마귀라고 있었는데 이거는 발바닥에 생기니까 발바닥 사마귀인 건가요?
맞습니다. 손이나 발들, 발바닥 아래쪽에 생기기 때문에 손발바닥 사마귀라고 하고요.
아, 네.
우리가 티눈이랑 비슷해서 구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발에 생기면 티눈인지 사마귀인지 사실 구별하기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뭐 생긴 것도 비슷하고.
네, 일반적으로 이제 티눈은 이제 피부는 마찰이나 압력을 받으면 두꺼워져요. 그래서 더 강하게 눌리는 부위가 핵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그 핵 때문에 통증이 있죠. 그리고 각질을 제거하게 되면 같이 핵이 보이게 돼 있습니다.
아, 맞아요. 아프죠. 네네.
반투명한 핵이 보이죠? 사마귀는 이게 증식해서 올라오는데 발바닥 쪽은 눌리잖아요.
네네.
눌리니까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안쪽으로 눌려서 들어가서 눌려서 통증이 같이 있을 수 있죠.
어.
근데 사마귀는 바이러스성 질환이기 때문에 증식하는데 혈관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모세혈관이 발달합니다. 자, 피부 표면 쪽으로는 혈관이 이렇게 평평하게 가죠. 피부 표면 쪽으로 올라올 때는 사마귀가 모세혈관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근데 이걸 뚝 잘라보세요. 각질을 제거하면 이래서 위에서 보면 점점점점으로 보이겠죠. 그게 모세혈관이 보이는 겁니다.
아, 네네.
그래서 긁어봤을 때 이게 점점점이 보이는 것들이 빨갛거나 검었거나 그런 게 보이면 사마귀입니다.
사마귀. 어. 그렇군요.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군요. 자, 발바닥 사마귀까지 얘기 들어봤고요. 또 이 외에 다른 사마귀 어떤 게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어, 생식기 사마귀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우리 생식기에 주로 생기는 건데요.
음.
콘딜로마, 그다음에 곤지름이라고도 불리죠.
아, 곤지름.
예, 닭 벼슬처럼 우둘둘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은 이제 감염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더 주의를 요합니다.
음. 어, 네.
감염력이 높아서 보통 한 번 접촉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생식기 사마귀가 걸리는 사람은 그 에이치피브이 감염으로 생기는 그 여성암의 발병률도 좀 높아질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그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들이 사마귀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생깁니다.
음. 네.
그래서 자궁경부암 백신이 사마귀 백신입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다른 데 사마귀 있는 걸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타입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마귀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이제 생식기 사마귀는 신경을 써야겠죠.
아, 그 생식기에 나는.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아이들에게 주로 발생하는 그 물사마귀라고 하죠.
네.
어, 요것도 바이러스성 질환인 건가요?
네, 바이러스성 질환은 맞는데요. 사마귀는 아닙니다.
아, 사마귀 아니에요?
네, 물사마귀는 일반 용어고요. 정확한 이 진단을 말하자면 그 전염성 연속종이라는 바이러스성 질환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번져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바이러스성 질환은 맞지만 사마귀는 이제 저, 엄밀히는 아니다.
네. 엄밀히 아니라 아예 아니죠.
아, 아예 아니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재발도 잦고 또 전염성도 강한 이 사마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사마귀 주변 사람들이나 또 가족들에게 쉽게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반드시 좀 질환이라고 인식을 하고 빨리 치료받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우선 사마귀 진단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합니다, 원장님.
네, 사마귀 진단은 임상적으로 봐요. 어, 모양이나 위치를 봐서 사마귀로 판단하는 거고요.
아, 음,
물론 판단이 어려운 경우는 조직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아오.
근데 주로 이제 임상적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전문의한테 정확히 진단을 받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자, 그리고 사마귀 치료라고 할 때는 보통 이게 제거를 생각하게 되는데 사마귀 치료법 어떤 게 있을까요, 원장님?
네, 사마귀 치료는 일반적으로 약물요법이라든지 면역요법, 그다음에 냉동, 그다음에 물리적으로 제거하는 냉동치료, 레이저 치료, 주사요법 등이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보통 면역요법은 이제 면역을 유발하는 물질을 이제 팔 안쪽에 바르고 이게 감작이 되면 사마귀 병변에 직접적으로 발라서 자연적으로 없어지게 하는 방법입니다.
음, 음. 네. 어, 사마귀 치료에도 다양한 치료법들이 있는데 우선 뭐 약물은 먹는 걸 테고요. 약물 복용. 그럼 면역요법은 뭔가요, 원장님?
네. 우리가 면역을 유도하는 약물을 팔 안쪽에 발라서, 예, 발라서 면역을 유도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사마귀 직접적으로 또 같이 바르는 겁니다.
아, 바르는 거예요? 어. 아,
발라서 자연적으로 없어지게 만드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물리적으로 없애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이 냉동 치료, 저거는 뭔가요?
네. 네, 냉동 치료는 우리가 액화질소를 이용해서 사마귀를 치료하는 겁니다. 사마귀 병변에 직접적으로 뿌리거나 아니면 발라서 급속 냉동을 시켰다가 천천히 해동시, 해동시키면서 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이죠.
음. 아.
그런데 좀 아파요.
아, 그러니까 얼리는 이유는 뭔가요? 이렇게 급속으로 냉각시키는 이유는?
급속 냉각을 시켰다가 천천히 해동시키면 파괴가 많아져요.
아, 근데 많이 아프다, 치료할 때.
네, 많이 아프고 한 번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해야 됩니다.
아, 이래로 끝나지가 않는군요.
근데 불편한 건 적은데 통증이 있고 여러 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곤란하죠.
음, 그렇군요. 네, 냉동 치료 설명을 해주셨고요. 또 레이저 치료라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이루어지는 치료인가요?
네, 레이저 치료는 우리가 씨오투 레이저를 사용해서 사마귀를 직접 지져서 없앱니다.
음. 아, 그러니까 점 뺄 때처럼요?
네, 맞습니다.
아.
점뺄 때처럼 지져서 없애는데요. 우리가 발바닥 사마귀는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잖아요. 레이저 치료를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재발률도 높기 때문에 냉동 치료를 주로 권합니다.
음. 아.
레이저 치료는 주로 얼굴이라든지 팔, 다리 쪽에 피부 얇은 쪽에 별로 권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부위에 따라서 좀 달리 적용할 수 있네요.
네, 권하는 방법이 좀 약간 달라지죠.
그렇군요. 그리고 또 주사요법이라고 있는데 이건 주사를 놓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주사를 직접 넣는데요. 주사 약물이 우리가 블레오마이신이라는 그 항암제예요.
음, 항암제요?
항암제를, 네, 항암제를 희석해서 직접 피부 밑으로 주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사마귀에 놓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통증이 상당해요.
어. 아, 이것도 아프군요.
네, 순간적으로 강하게 아픕니다.
음. 음.
어, 그래서 하는 사람이 적습니다.
그럼 주사요법은 일 회 맞으면 좀 없어지는 건가요?
냉동치료보다는 이제 효과가 좀 좋긴 한데요. 일 회로 되지는 않고요.
음.
일 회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도 반복을 합니다.
아, 역시. 음. 음.
근데 순간적으로 좀 많이 아프잖아요.
네네.
그래서 치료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걸 통증을 못 견디면 치료를 못 하겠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좀 선택적으로.
근데 항암제를 희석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애들한테는 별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네. 어린이들한테는 사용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치료 방법이 굉장히 다양한데 이렇게 치료 방법을 이용을, 그러니까 적용을 하더라도 치료가 잘 안 되는 그런 난치성 사마귀들이 있단 말이죠. 요런 경우 어떤 뭐 방법이 또 있을까요?
어, 난치성 사마귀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방법을 쓰진 않죠.
아, 여러 가지 해보는.
냉동 치료를 하면서 주사도 하고 레이저로 지질 수 있는 부분들은 레이저로 살짝 지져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복합적으로 사용하게 합니다.
음, 그렇군요. 좀 여러 방법을 두루 적용을 해본다. 자, 이렇게 좋은 치료법들이 뭐 많이 있긴 하지만 사실 사마귀 쉽게 치료 안 되고 또 재발도 잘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사마귀 완치라는 거는 있을까요? 완치.
어, 네, 완치가 될 수 있죠.
어,
완치율은 보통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재발률도 보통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재발도 잘 되고, 네.
네.
그럼, 음.
그래서 치료하고 나서도 그 이후로도 꼼꼼히 관찰해서 재발하는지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추후에 관리를 또 잘 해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네. 자, 그럼 만약에 사마귀를 이렇게 치료하지 않고 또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방치하게 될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사마귀가 늘어나면 미용적으로도 보기 안 좋겠죠.
네네.
그리고 이제 기능적으로 불편한 게 생길 수 있어요. 걸어다니는데 힘들다든지, 그리고 뭘 쓸 때 걸리잖아요.
음. 아, 그쵸.
일할 때도 기구 쓰거나 그럴 때도 힘들겠죠. 그래서 미용적으로나 그리고 기능적으로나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치료 받고 나서 그 자리에 이제 흉터가 생기거나 또 부작용 같은 거는 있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어이, 그렇죠.
어떨까요?
부작용은 어느 치료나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치료를 최대한으로 하기 위해서 반복하지만, 음?
음. 음.
어? 재발하더라도 반복할 수 있는 치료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래 딱 뿌리 뽑기보다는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좀 무리 없게 치료를 받으면 된다.
네.
자, 그럼 미리 이제 예방을 잘해서 이제 안 생기게 하는 게 가장 뭐 중요하겠지만 그럼에도 사마귀가 생겼을 경우 좀 더 이상 퍼지지 않게 좀 유의해야 할 사항 같은 게 있을까요?
어, 네. 사마귀가 보기 싫다고 자꾸 입으로 뜯거나 손으로 뜯는 거, 그 다음에 긁어내는 거, 그런 거는 번지기 쉽게 만들겠죠.
아, 네. 음. 아, 네.
그런 건 좋지 않고요. 그리고 얼굴에 사마귀가 생긴 경우 스크럽을 강하게 해주는 건 안 좋습니다. 더 번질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이제 피부과에서 문지르는 필링 있죠.
그렇군요.
강하게 해주는 문지르는 필링 같은 거는 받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네.
더 번지기 쉬워지니까.
네. 그러니까 기본은 접촉을 최소화하는 거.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하고 접촉에 의해서도 같이 생길 수 있잖아요.
아. 아, 네네.
있을 때는 있는 부위를 다른 사람이랑 접촉하려, 접촉하지 않게 노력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니까 본인도 좀 주의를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가족끼리 전염도 많이 있죠.
음, 네.
자, 이 사마귀 치료 또 주의해야 할 점들 뭐 이런 것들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어, 사실 사마귀 속설 참 많은 질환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는 사마귀에 관한 오해와 진실을 좀 오엑스로 시원하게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을 드려볼게요. 사마귀라는 곤충에 물리면 사마귀 생길 수 있다. 이 얘기 정말 많이 들어봤거든요. 맞나요, 원장님?
네. 아니죠.
X. 어.
네.
네.
사마귀 곤충이 피부에 있는 사마귀를 물고 나서 다른 사람에 물면 생길 수도 있겠죠.
아, 네네.
그런 경우는 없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바이러스에 의해서 감염되는 거다. 그러니까 물려서는 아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사마귀는 면역력이 회복이 되면 저절로 없어질 수 있으니 기다리면 된다. 맞나요?
이건 좀 애매하죠?
X.
네, 아닙니다.
아,
면역력이 좋은 상태에서는 저절로 없어질 수 있어요.
음.
그런데 번지잖아요.
아, 맞아요.
또 다른, 다른 사람한테도 옮기잖아요.
네네.
그래서 기다리지 말고 치료하셔야겠죠.
음, 마냥 기다리는 것보다는 조기 치료가 낫다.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사마귀가 생기면 뜯어내는 것이 좋다. 없애야 하니까?
<laughs> 아니죠.
X.
네. 우리 어르신들 세대 보면 사마귀를 뜯어서 많이 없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네.
어, 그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죠.
음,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번져요. 자꾸 뜯어서 바이러스 직접 묻은 손으로 다른 데를 만지면 옮길 수 있겠죠.
음. 아, 그쵸. 어, 네.
그래서 뜯어내는 건 좋지 않고요. 또 뜯어내면 또 염증도 생길 수 있잖아요.
음, 흉터도 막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염증이 심해지면 흉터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막 뜯어내지 말고 제대로 병원 가서 치료를 받는 게 좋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사마귀에 관련된 궁금증 시원하게 풀어봤습니다. 자, 사마귀 같은 경우 완치도 어렵고 뭐 재발도 잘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예방, 관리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생활 습관 어떻게 바꾸면 이 사마귀 좀 예방할 수 있는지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좀 해주시죠.
사마귀는 이제 바이러스성 질환이기 때문에, 어? 어? 그리고 접촉에 의한 거기 때문에 자꾸 뜯거나 물거나 긁거나 비벼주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마시고 사마귀에 있는 부위를 다른 사람이랑 접촉을 많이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정상적인 면역 활동을 하게 되면 사마귀가 이렇게 쉽게 옴지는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면서 면역력이 나빠지지 않게 꾸준히 규칙적인 생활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자, 뭐 어떤 질환이든 그렇겠지만 그 병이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행동들이 그 병을 더욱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마귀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사마귀 조기 치료 후에 관리 잘하면 뭐 재발률도 낮추고 또 치료 기간도 짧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건강한 내 피부를 위해서 사마귀 조기 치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도움 말씀 많이 해주신 피부과 전문의 한광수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